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등주최원도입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이 좀 늦었네요. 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코스닥 지수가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죠. 아, 칠백이십오까지 내려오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기간 조정이 좀 걸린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죠? 어, 기간 조정이 걸린다. 기간 조정. 잠깐만요. 기간 조정이 걸린다. 기간 조정을 생각하라. 하라. 생각하라. 이렇게 제가 말했고, 기간 조정을 생각하라가 맞나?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 저장해놨나? 여기다 저장해놨냐? 못 들어겠다. 에이, 모르겠다. 아무렇게나 해보자. 기간 조정이라는 건 뭐예요? 함부로 못 올라간다는 얘기죠. 우와, 저항선을 붙어서 함부로 올라갈 자리는 아니다. 그러나 이제 칠백이십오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또 한번 겁나면 매일 삼 퍼센트씩 사야 된다. 이런 개념을 말씀드리고, 자, 오늘 또 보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클리노믹스 오늘은 그냥 추가 매수로 시켰는데 한번 팍 내려꽂아가지고, 아이고 겁나가지고 그냥 기존 수익자는 유지, 신규 매수자는 본전 찾으라. 본전 나오면 나와라. 왜냐면 이게 나도 겁나거든. 이게 오백 원에 산 사람은 뭐 아직까지 손익 분기점이니까 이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 이제 퓨리어사 매각, 이거 아직 안 끝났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백이십이 퍼센트, 포바이포 백 퍼센트. 자, 그러면 오늘 <clears throat> 클리노믹스죠. 아침에 추가 매수 의견을 냈어요. 근데 이게 끝났냐? 안 끝났어요, 이거요. 안 끝났는데 오늘 거래가 이제 엄청나게 터져버렸죠. 엄청나게. 그죠? 그래서 아침에 야들을 분명히 내가 아침에 딱 사라고 아까 여기서 매수를 어디냐? 이거 맞나? 오늘 거 맞나? 어, 맞아요. 오늘 보합선 밑에까지는 안 내릴까 싶어서 육백팔십 원 요 밑에 사라고 그랬어요. 요 밑에서 사라고 하는데 푹 떨어지길래 아이고 올라와서 그 기존 매수는 본전 찾으라 혹시 어쩔지 모르니까. 그런데 오백 원 밑에 산 사람은, 오백 원 여기 산 사람은 당신 유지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 무슨 개, 개뿔은 이게 무슨 어떻게 끝났다고 보느냐? 나, 나 이해가 안 가, 그죠? 이건 끝났다고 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매집이 지금 이빠이 돼 있잖아. 그죠? 그건 파란 흔적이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지금. 누군가 이 매집을 착살나게 했어. 했는데 여기서 무슨 거 팔다가 다시 한번 또 한번 매집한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머리에서 걸리죠. 걸렸는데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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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또 한참 길 수도 있지, 이렇게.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오늘은 저기까지는 올릴 자리 아니다 싶어서 제가 더 유지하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 오늘, 어, 수익이 많이 났죠. 많이. 어, 여기서 오백 원에 산 사람은 오백오 원 샀다 보고, 뭐 오백 원 못 찍어 오백오 원 샀다 보고 칠백구십오 원이면 한 오십칠 퍼센트 났고, 그죠? 클리노믹스. 지난번에도 한 두 번 정도, 두 번 했어, 이거. 어저께 또 매미하게 싹 지워져 버리네. 에이씨. 복사한 삽입. 한 두 번 해서 이제 날짜도 귀찮아서 안 적어요, 그냥. 날짜 언제도 몰라, <laughs> 나도. <laughs> 언제도 몰라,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포바이포가 오늘로서 백 퍼센트, 대동, 저, 디에스 인베스트가 백이십 퍼센트. 요즘 날짜도 막 안 적습니다. 날짜도 안 적어가지고 뭔지 몰라. 오늘 날짜로 적어버릴까, 그냥. 공삼 다시 오늘 며칠이냐, 이십일. 오늘 날짜로 적어버리죠. 에이씨. 언제 매수했는지 나도 모르겠고, 이제 귀찮아서 안 써. 막 일일이 막 옛날에는 막 일일이 기적했는데, 아이고, 뭐, 씨, 그 기재한다고 또는 뭐 더 가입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것도 일일이 얘기해줘봐야 더 하는 것도 없고, 그지? 어, 그래서 요것은 이제 그렇게 수익이 났다 보고, 디에스 인베스트는 아침에도 추천했어요. 오천 원. 어? 이 디에스 인베스트는, 어, 여기 보면 오천 원 강력한 지지세 나오잖아. 오천 원 밑에서는 무조건 매수하라는 분명히 얘기했어. 그럼 오천 원 밑에서는 내려오면 매수를 해야 돼요? 안 매수해야 돼요? 아까 클리노믹스 이거죠. 육십오 퍼센트 수익 났다 보고, 예, 그 다음에 디에스 인베스트가 내가 오천 원 강력한 지지세 나오죠. 오천 원 밑에는 무조건 산다는 얘기야. 어? 산다는 산 놈 있느냐? 개뿔도 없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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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 두 말하면 잔소리지. 개뿔이라. 머리 아프면 뭐 얘기할 필요 없는 거지. 오천 원 여기 아니냐, 여기. 그죠? 지난번에 좀 물렸었어, 이게. 오천 원에 매수해서 분할 매수했는데 장이 안 좋아가지고 하루 만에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빠졌어. 하루 만에 여기 십삼 일 후에 십사 일이니까. 그러나 손절 안 시켰어. 왜냐? 야, 씨발, 무슨 개뿔 뜯어먹는 소리냐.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 원 산 건데, 여기 남아있는 거 요만큼도 남아있고, 요만큼도 남아있고, 요만큼도 남아있는데, 네가 손익 분기점 이지 않냐? 뭔 씨, 손익 분기점인데 그걸, 그걸 또 파냐, 이거야, 내 얘기는. 이해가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리딩한 것은 여기야. 하나, 둘, 여기서 또 뭐 팔고 또 어쩌고 했어. 근데 요만큼 빠졌어. 이걸 손절하라고? 말도 안 되는 귀신 실화나 까먹는 얘기하지 말고 이상한 얘기하지 마라. 그 뒤로 팍 올라버렸어 또. 그래서 팔으라고 그랬어. 팔고 나서 또 오천 원 또 떨어지니까 내려왔어요? 안 내려왔어요? 다시 매수를 해야지. 또 여기까지 떨어질 망정. 어? 어, 그래서 아침에 시가로 팔고 오늘도 또 다시 한번 매수를 해라 가지고 아침 시가가 뭐 한 육천 원 정도 되니까 한 육천백 원까지 갔으니까 저 뭐냐 포바이포도 디에스 인베스트 뒤에 오천 원에서 육천 원 받으면 그렇게 남네, 그죠? 포바이포는 좀 물렸을 거야, 아마. 이거 칠천팔백 원에 물렸었어요, 포바이포는. 그래서 어, 아까 DSC인베스트 백이십이 퍼센트 수익이다. 어떤 믿던가 말든가 그건 니 꼴린도 라서 하고, 나는 분명 오천 원, 옛날에는 사천오백 원 사라고 그랬고 사천오백 원 밑에서 무조건 매수다. 지금 오천 원 밑에 무조건 매수다. 저점이 올라가니까 아, 그런 식으로 얘기했고, 디에스 포바이포가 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포바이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육천사백인데 풀미수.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어, 저점 구간이다. 매일 삼 퍼센트 또 다시 매집하라. 그러면 이 포바이포는 어떻게 가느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잘 들어. 뭐 포바이포도 물렸었어, 이번에. 어떻게 물렸냐? 음, 칠천팔백 원 여기서 들어갔었는데 한참 물렸었어요, 이게. 맞나? 잠깐만, 물렸구나. 이게 물렸는데 손절 안 시켰어. 야, 매일 삼 퍼센트 살라면 사고 말라면 말고. 그래서 이 매수가는 칠천팔백 원을 적었어요. 포바이포는. 그래서 지금 구 퍼센트밖에 안 났다고 하는 거야. 그런데 매일 삼 퍼센트씩 샀으면 이게 수익이 더 났지, 솔직한 얘기로. 응? 매일 삼 퍼센트 샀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익 실현하고 삼 일 동안 저 뭐냐, 이게 뭐, 뭐 단일가 걸려서 했는데 툭 빠져서 그래서 팔천 원 내려오길래 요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매수를 하라고 그랬는데 뭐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지 한 칠천 원까지 또 빠졌어, 이게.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진 거지. 예. 칠천팔백 원에, 팔백 원에 매집하라고 그러는데. 그렇지만 여기 남은 거 있잖아. 그죠? 여기도 남은 거 있잖아. 그죠? 그럼 이 저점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이거, 아니, 저점을 잘못 잡을 수도 있지. 잘못 잡을 수도 있는데 나는 여기서, 여기서 각도를 이렇게 세워서 갈 줄 알았어요. 솔직한 얘기로. 이렇게 세워서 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 올라갈 줄 알았어. 워낙에 강세로 가길래. 그랬더니 결국은 끝까지 내려다가 오늘 갖다 쳐올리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더 추천 못했어. 왜냐? 물린 걸 어떻게 자꾸만 더 사라고 그래? 그 얘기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바이포가 포바이포로 한번 쳐봅시다. 음, 추천 내역이 있을까? 아마 나도 한번 잘 안 살펴봤는데. 어, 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좀 물렸었어, 이게. 이씨, 어, 금방 어디 갔냐? 금방 있었는데. 잠깐만. 포바이. 저도 이렇게 잠깐만 머릿속에 담아놔야 이게 기억이 나거든. 포바이, 포바이. 에, 또 어디 갔냐? 여기, 여기 보면은, 그때 한번 팔라고 그랬구나, 이거.
어, 디에스씨피도 한번 팔라고 그랬고, 포바이포도 밀려서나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때 한번 팔라고 그래서 팔고 재매집한 거예요. 이거 가지고. 기억난다, 이제. <laughs> 여기 있구나. 팔천, 여기, 여기 나오죠, 그죠? 팔천팔백 원부터 칠천팔백오십까지 나오는 거죠. 그죠? 추가 매집하라고 했어요, 이거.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그죠? 이렇게 됐었는데, 이때 당시에 한번 이게 칠천팔백오십까지 올라오는데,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이게. 어디야? 이씨, 어디야, 어디야? 기억도 안 나네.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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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밀렸는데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 팔라고 그랬어요. 이거. 아까 저, 저 이전에, 이전에 문구 보이죠? 그죠? 이전에 문구 보이잖아. 이거 어디 갔냐? 이씨, 어디 갔어? 이전에, 이전에, 여, 이전에 여기구나. 그지? 어? 밀렸었는데 올라오고 있으니까 본전 찾으라는 얘기지, 이게. 그지? 본전 찾으라는 얘기고, 그 뒤 이미지에, 어, 시가로 따라가는 종목 아니다. 어떻게 해서 또다시 매수라고 하는데, 그, 그 뒤로 또 한 번 밀려버려서, 아, 나 이씨, 빠빠, 진짜. 개또또 처먹네. 그리고 니 아무 소리도 안 했지, 뭐. 밀렸는데, 막, 매도하라 소리도 안 했고, 본인이 알아서 하려면 하고, 꼴린 대로 하라. 그래서, 어, 여기서 다시 한번 매도를 했어요, 분명히. 본전 올라오니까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뒤로 이제 다시 한번 칠천팔백 원에서 이제 재매집을 했는데, 이렇게 밀려버렸단 말이야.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한 오 일 동안 밀렸네, 그지? 예, 근데 오늘 올라오는데 더 추천도 못하고, 저거 씨발 빨리 본전이는 팔아야지. 팔아라 소리도 안 했어, 지금. 팔아라 소리도 안 했는데, 이제 저만큼 갖다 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렇게 수익 볼 때는 좋은데, 여기서 더 올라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툭 떨어질 때 사람 돌아버리는 거야, 이게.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막 몇 수십 번 하기 때문에 포바이포 매각됐습니까? 안 됐어요. 그 다음에 포바이포 퓨리어사가 매각이 되면 야가 수혜주야, 수혜주는. 그런데 야가 이제 실적도 별로 안 좋다 보니까, 그 다음에 주가가 워낙에 또 깔아져 있었잖아. 여기서 뭐 빠져봐야 무시면 또 얼마나 더 빠지겠어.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종목도 아직까지는 더 상승 여력은 있는데, 워낙에 세력이 하여간 지라갔대, 지라갔대. 어? 지라갔대서 또 다시 한번 저점 잡아서 이제 다시 한번 추천해 줄까는 하는데, 워낙에 세력이 들쑥날쑥이요. 뭐 하기야 뭐 이 제대로 올라가는 주식 뭐 다 하면 떼돈 벌어버리게, 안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오늘도 포바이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다. 그래서 세력이 매집된 종목은 백 퍼센트는 기본으로 올라간다. 아직 백 퍼센트 바닥에서 못 올라갔다, 이거. 이거 바닥에서 백 퍼센트 올라갔나? 일별 주가를 한번 볼까? 백십 퍼센트 올랐네. 그지? 연중 최저를 한번 볼까? 이백오십 일 최고가 있고 이백이십 일 최저가 있어.
칠십팔 퍼센트밖에 못 올라갔네. 연중 최저는 사천육백오십오 원. 거기서 내가 추천했네. 보니까 금년도에 사천육백, 사천육백이십 원까지 나와서 사라고 한 거예요. 근데 칠십팔 퍼센트밖에 아직 못 올라갔네. 구천육백 원 올라가야 백 퍼센트네. 그죠? 그럼 이것도 아직까지는 더 승산은 있다는 얘기. 아직까지 더 올라갈 여력은 있는데 이제 필요사가 매각이 되면 어떻게 될지 그건 나도 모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코오롱 모빌리티 죽이잖아. 이거 코오롱 모빌리티 그지? 죽이잖아. 오늘도 막 씨발 무지하게 쳐올렸는데 어저께 내가 얘기했죠. 오늘도 십육 퍼센트 올랐어. 지금 이제 지금 벅벅 벗기다가 지금 본격적인 상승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저께도 이재명이가 응? 좆돼버릴 수가 있다. 이재명이가. 응? 이재명이가 거꾸로 지면 바로 우원식이가 이재명이 재판에서 지금 무슨 뭐 하나 나왔다면 그 다음에 우원식은 점상한가요? 점상한가라고. 그러면 다른 대선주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다 망하고 있죠. 다른 대선주들은 지금 어, 용들의 전쟁이라고 보면은 나 이 오리엔트 건설 다 팔아라 그러지 이거. 이거 갖고 있으면 뒤졌지 뭘 무슨 개풀 뜯어 먹는 소리냐 그지? 다 팔아라 이거. 어? 다 팔고 그 다음에 한동훈이 지난번에, 지난번에 다 팔아라 그랬어. 우원식이만 지금 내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거야. 우원식이만 지금. 어? 우원식이도 코오롱 모빌리티만 하나만 봐야 돼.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 오늘 뱅크웨이 글로벌도 좀 물렸었는데 한 구 퍼센트 정도 올라왔네. 아, 말없는 건 정리하든가. 코오롱이나 코오롱 모빌리티가 대장이야. 그 다음에 홍준표 다 빠지죠. 오세훈이 막 뭐 서울 뭐, 뭐 시청에 뭐 무슨 뭐, 뭐, 뭐더라? 뭐 압수수색 나갔다 어쩌다 하지. 그러니까 김문수는 아직까지는 또 살만하지. 김문수하고 이재명이가 없어지면은 분명히 김문수하고 김문수하고 우원식이 싸움이야. 그래서 평화홀딩스도 이게 백 퍼센트 났잖아 이거. 내가, 내가 내준 거 아니야? 한 놈이 아무 일도 없어서 그렇지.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